두 가지 응답을 받았어요. 여기 와서 기도하면서 너무 좋은 응답을 받았어요. 그 내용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다 열려 있어요. 100% 다 열려 있습니다. 아멘.
아멘.
다 열려 있다니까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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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그대로 되는 거예요. 아, 기도가 참 중요합니다. 좋습니다. 인내하면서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을 수가 없다 그랬죠.
아멘.
예, 감사합니다. 아, 아브라함의 큰 믿음의 순종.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좀 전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꼼꼼하게 굉장히 만들어 왔어요. 말씀을 굉장히 애를 써서 준비를 해 왔습니다. 아, 우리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쉽게 순종합니다. 우리가 그래 그래 맞아, 합리적인 것은 우리가 쉽게 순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참된 순종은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도, 동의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도, 내가 손해가 되는 것에 대해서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를 비가 이제 오고 이래도 우리 남편 목사님도 가라 가라, 저도 와야 되겠더라고요. 또 약속도 했고 최대한으로 시간 되면 와야지요. 이 정도 비에는 뭐 왜 못 오겠어요. 그래서 또 우리 저 귀하신 총재 이강수 목사님께서도 함께 오신다 그래서 너무 기쁘고 반가웠어요. 그래서 참 오니까 <laughs> 참 좋아요. 어떻든 좋습니다. 기쁘고 즐겁고 하나님께서 두 가지 응답을 내려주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에는 열심히 참석을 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이 고양이 목사님은 기도의 묘미를 알아요. 기도의 그 귀한 맛을 아시더라고. 그러니까 그냥 오직 기도, 오직 기도, 1천만 용사 기도. 할렐루야.
아멘.
아멘.
나 순종한다는 것은 이유를 따지지 않고 이해 득실을 계산하지 않고 자기 뜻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자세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아멘.
따지면 안 돼요. 오직 순종. 응? 정말 순종하는 자가 복을 받는 겁니다.
아멘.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또 다를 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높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어떻게 이해하겠어요? 우리의 두뇌로. 또 성경의 순종의 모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받아들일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말씀에 두말않고 순종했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말씀에도 아브라함은 순종을 했어요. 아브라함이 우리하고 성정이 똑같아요. 그 시대에 태어난 거, 지금 시대에 우리가 태어난 거 그것만 달라요. 사람 마음은 똑같은 겁니다. 이심전심. 감성도 똑같고 생각하는 것도 비슷하고. 아브라함이 믿음의 소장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된 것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도 무조건 순종이었어요. 무조건 순종한 데 있는 겁니다. 우리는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신앙을 본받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살아계셔 역사입니다. 과거의 하나님, 현재의 하나님, 미래의 하나님. 우리는 현재에서부터 미래지향적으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얘가 미래지향적으로 나가고 항상 우리는 긍정적인 믿음의 자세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아멘.
우리 말하는 대로 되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대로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는 대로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어떤 말씀에 순종했습니까? 자, 첫 번째, 떠나라! 떠나라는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고 명령하셨습니다. 부모 형제들이 있고 땅과 집이 있는 하란 땅, 정의들은 하란 땅, 평안히 안일하게 살 수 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다 버리고 과감하게 하나님은 떠나라 그랬어요. 갈파를 알지 못하고 떠나라 그랬어요. 어디 지정돼 있는 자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목적지를 알면은 그나마 순종하기가 쉽지만은 전혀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아브라함은 떠나는 겁니다. 본토 친척, 부모 형제를 다 두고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 따라. 아브라함 나이는 그 당시에 이미 75세예요. 75세면은 할아버지 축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나이에 고향을 등지고 알 수 없는 곳으로 떠난다는 아련한 신세, 아련한 겁니다. 지금 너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참으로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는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큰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근데 보니까 여기 오시는 분은 무슨 복을 받아도 받게 생겼더라고요. <laughs> 제가 이제 시간을 재봤어요. 30분 좀 못 됐어요. 20분은 넘었어요. 아, 다 기도 막 열심히 하대요. 저도 뭐 방언 기도로 다다다다 했겠지만요.
아무튼 이런 데 오신다는 것은 복받은 겁니다.
아멘.
첫째는 영적인 복을 받았어요.
아멘.
두 번째는 영권, 인권, 물권, 물권이 열리는 겁니다. 세 번째는, 아니, 세 번째가 물권이 열리고 영권, 인권, 물권 순서가 있는 거예요.
아멘.
영통, 인통, 물통. 그러니까 이게 순서대로 나가는 거예요. 물질은 사람을 따라서 오는 겁니다. 사람을 통해서 연결되기 때문에 먼저 영권, 두 번째 인권, 세 번째 물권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내어 쫓아라. 내어 쫓아라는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누가 순종했죠? 아브라함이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이 순종하기 어려운 두 번째 명령은 여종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 쫓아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의 자손에 번성할 것임을 약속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세상에 태어나게 한 것은 최고의 실수예요. 육신의 생각으로 육신의 자녀입니다. 누가? 이스마엘. 이스마엘은 육신의 자녀예요. 이삭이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인 겁니다. 그래서 가정의 부부싸움에 불화가 되는 겁니다. 또 민족 간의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인간적인 것은 고통만 가져오는 겁니다. 지금도 저기 아랍, 중동, 그 다 이스마엘의 후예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을 약속의 자녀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지금의 중동 말씀드렸죠. 아람 계속 이스라엘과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이삭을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시는 겁니다. 사라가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는 것을 보고 여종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는 것을 요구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했어요. 사라의 말을 들어라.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 가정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정에 이끌려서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때에 따라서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려면은 정도 끊어야 돼요. 인간의 의리도 끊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되니까 때에 따라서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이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것을 순종하지 못하고 인간 정에 이끌려서 흐느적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육신의 아들 이스마엘 때문에 상당히 근심이었어요. 깊이 근심했습니다. 자기 자녀 아니겠어요? 자녀를 그렇게 다 큰 것을 갖다가 내어 쫓는다는 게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런데 하나님도 사라가 내 하는 말을 다 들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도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어 쫓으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아브라함으로서는 매우 순종하기 어려운 일을 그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십수년 기른 자식인데 왜 정이 안 들었겠습니까? 아브라함은 어려운 결단을 내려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 쫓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어요. 참으로 순종하기 어려운 힘든 일인데 순종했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말씀드렸잖아요. 정도, 인간관계도 끊을 수 있는 결단이 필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괜히 어느 한 여자 때문에 어느 한 남자 때문에 흐느적 흐느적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위주로 나가야지. 하나님보다 뭐 육신적인 거를 더 원하면은 그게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의 명령하신 모든 일들에 대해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예비된 축복이 있는 겁니다. 예비되어 있는 축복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자, 세 번째, 바치라. 바치라. 아브라함은 바치라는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22장 2절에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 힘든 거죠. 아유, 아들을 칼로 내리쳐서 각을 떠서 번제물로 태워서 하나님께 바치라는 겁니다. 이거 하실 수 있겠어요? 기가 막힌 거죠. 지금까지의 모든 말씀에 가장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을 시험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그 나름대로 그 상황에 따라 그 믿음대로 시시때때로 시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 시험에 아브라함처럼 잘 통과를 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지를 하나님께서는 알고자 하셨던 겁니다. 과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 100세에 얻은 이삭을 더 사랑하느냐? 자, 장차 자신의 아들 이삭을 통하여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 같이 번성케 하시겠다고 약속을 이룰 아들이에요. 엄청나게 귀한 아들이에요. 정말로. 응? 이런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니까 아브라함도 어벙벙했어요. 기가 탁 막히는 일들이에요. 그리고 또 사라한테 말하지 않았어요. 사라한테 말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막는 겁니다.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라한테 말하지 않고 의논하지 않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사한하고 이삭하고 번제로 들을 땔감하고 내리칠 칼하고 함께 가지고 사흘길을 걸어서 모리아 땅, 모리아 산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핑계대지 않았어요. 반항하지 않았어요. 즉각적으로 아들을 데리고 3일 길을 걸어가서 장작더미 위에 아들을 묶어놓고 칼로 내리치려고 했어요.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칼로 들고 내리치려고 하는 찰나에 하늘로부터 여호와의 사자가 막았어요. 강하게 맞았어요. 막았다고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안다. 네, 내가 너를 안다. 절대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행하지 말라. 절대 손대지 말라. 이야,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순종의 믿음을 받으셨어요. 이미 이삭을 받으신 겁니다. 옆에 걸려있는 산양, 수양을 예비해 놓으셨어요. 이제 그걸로 대신 번제 드리게 하셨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순종에 감동하셨습니다. 감동하셨어요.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아멘.
아브라함의 혈통을 통해서 예수님 탄생하셨죠. 내 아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은 시험하고 나서 이제 내가 너 아브라함을 안다. 내가 너를 인정한다. 앞으로 너는 엄청난 믿음의 조상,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너의 후손들이 이렇게 많아지리라. 너야말로 영권, 인권, 물권, 영원토록 영권, 인권, 물권의 거부가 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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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 중에 거부가 되게끔 하신다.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수양으로 대신 번제를 드리게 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주의 종들에게도 최고의 최상의 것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뭐겠어요? 하나님은 시시때때로 물질을 요구할 때가 많죠. 왜? 물질이 최고의 것이기 때문에, 최상의 것이기 때문에. 근데 많은 사람들이 물질에 딱 걸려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1차적으로 주의 종에게 명령합니다. 그러면 그 목사가 기도로 막 준비해서 그 어느 지적하는, 지시하는 그 사람에게 말을 합니다. 참 어렵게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1억, 5억, 10억 이제 그 사람의 그 하나님은 모든 걸 아니까 그 사람의 재산을 따라서 이제 명령하시겠죠. 그러면 이제 믿음이 돈독한 사람 같으면은 기도하면서 순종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거기에 미치지 못한 사람은 시험 들어버려요. 그 교회를 떠나는 거죠. 그러니까 건축 헌금할 때, 건축할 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아야 되는 겁니다. 바치라면 바치는 거고, 또 내어 쫓으라면 내어 쫓는 거고, 떠나라면 떠나는 거예요.
아멘.
떠나라, 내어 쫓으라, 바치라. 하나님 말씀에 명령해야죠. 말로는 아구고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응? 찬송가는 잘해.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복음의 빛 비춰라. <laughs> 찬송가는 기가 막히게 잘해요. 근데 우리가 행함이 있는 믿음이 진짜 되기 복을 받는 겁니다.
아멘.
내 행위대로 내가 갚아주리라. 행위대로, 심은 대로 우리에게 30배, 100배, 100배, 1000배, 만배. 신명기 1장 11절에는 1000배, 요한복음 6장에는 요한복음 6장 오병이어의 기적은 만배예요.
아멘.
우리에게 그런 복이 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유, 좀 멋지게 좀 살아보자고요. 예수도 좀 멋지게 먹고 멋지게 좀 살아보자니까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멋진 하나님, 아름다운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 진선미의 하나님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최고의 것을 요구하신다 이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최고로 사랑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최상의 봉사와 충성, 그리고 온전히 순종하는 자에게 손해가 되지 않게 해주셔요.
아멘.
손해가 안 되지요. 더 복이 되는 거죠. 약속한 모든 것을 성취시켜 주십니다.
아멘.
또 최상의 것으로 갚아주십니다. 아니? 최상의, 저는 뭐 많이 체험했으니까 얼마든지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냥 뭐 무조건 그냥 뭐 하나님 말씀에 미친 듯이 순종한 적이 있어요. 적이 있는 게 아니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지금도 그래 왔고, 그냥 진짜 저는 미친갱이처럼 하나님의 뜻에 나갔어요.
답변하기에 적당한 말을 찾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하나님께서는 기가 막히게, 하나님 저 있잖아요. 저 요렇게 요렇게 할 거라면 딱딱딱딱 하나님이 그냥 준비해 주셔요. <laughs> 신기하고 놀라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래했잖아요. 신기하고 놀라워. 뭐 예수님의 말씀은 신기하고 놀라워. 뭐 있잖아요. 어? 아, 제가 옛날에 주일학교 다녔어요. 그래서 주일학교 노래를 좀 알아요. 응? 옛날에는요, 주일학교 그 여름 성경학교 복음 그저 어떻게 나왔나요? 지금 여름철에 즐거운 학위학교로 생명의 말씀을 함께 배우자. 근데 이제 최근에는 몰라요. 아침에 웃으면서 솟아오르는 그렇게 나가더라고요. 교가가 여름 성경학교 교가가 그렇게 나가요. 자, 온전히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최상의 것으로 갚아주셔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여 가장 아끼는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림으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최상의 것을 받게 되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성도 주의 종 모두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는 그것이 비록 인간의 이성의 판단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자신에게 고통과 손해를 가져다 준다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믿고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져서 바로 순종해야지. 예, 기도해보고요. 내일요? 아니요. 좀 더 있다가요. 좀. 그러면요, 에이, 너는 틀렸다. 복을 놓치는 수가 있어요. 마귀가 가로채버려요.
바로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돼요. 뜸 들이면 안 돼요. 시간 질질 끌면 안 돼요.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말씀하셔요. 마귀하고 틀려요. 마귀는 막 이상 요란하게 말하지만 우리가 그 성령의 은혜의 역사 분별이 되잖아요. 하나님은 아주 온유하게 겸손으로 은은하게 인격적으로 말씀하셔요. 근데 마귀는 요란스러워요. 정신이 없어요. 그리고 막 저주 같은 그런 식으로 나가요. 마귀 역사란 말이에요. 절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나쁘게 말씀 안 하셔요. 저주하지 않으셔요. 오히려 축복적인 말씀을 해주신다 이겁니다. 할렐루야. 그거는 뭐 성경을 통해서 영분별로 잘 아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믿는 모두는, 우리 믿는 모두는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서는 아니오가 없어요. 주님 말씀에는 아니오가 없어요. 예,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가겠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laughs> 할렐루야. 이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직 예와 아멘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주의 종들, 주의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여서 우리 모두는 영권, 인권, 물권의 거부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이상 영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기도는 아까 많이 했어요. 아멘.